한 두세 달 만에 왔죠. 출항 전에 시간 여유가 있어서 밑밥을 미리 만들고 가겠습니다. 감시는 기계로 많은 밑밥 안 먹는 거 알지?
아, 진짜요? <laughs> 정성이에요, 정성.
<laughs> 그래, 정성이지. 안녕하세요, 낚시한놈입니다. 자, 오늘은 거제 장승포에 감성돔 낚시를 왔습니다. 제가 온 곳은 부겨라는 곳이고요. 자, 이제 거제 쪽에서도 감성돔 조황이 이제 계속 비치고 있습니다. 완벽 동조를 이뤄서 감성돔 한번 잡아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대상 얼굴 볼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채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당고 찌낚시용 자작지 전층 쿠션에 비봉돌 하나 물렸고요. 목줄은 3호, 길이는 3m 정도, 바늘은 감성돔 바늘 2호입니다. 제가 아까 출발하기 전에 당고 낚시용 밑밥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빵가루를 추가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미끼는 크릴과 옥수수를 준비했습니다. 자, 먼저 옥수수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옥수수 4개 끼웠고요. 이렇게 밑밥을 한 줌 떠서 여기다가 옥수수를 넣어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던지면 완벽하게 동조가 되겠죠. 완벽 동조로 고기를 잡아내는 그런 방법입니다. 자, 이 상태로 주걱 위에 이렇게 올려주고요. 자, 그 다음에 손을 한번 씻어주고, 자, 이러고 던져 보겠습니다. 자, 베일을 제끼고 캐스팅. 자, 그리고 동조 밑밥을 찌 근처에 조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당고 밑밥은 좁은 범위에 집어가 되기 때문에 고기들이 잘 못 볼 수도 있으니까 동조 밑밥을 따로 넣어주는 게 좋더라고요. 밑밥 치는 맛도 있고요. 자, 자리 옮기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울 먹고 다 젖었습니다. 일단 태호야.
예, 형님.
다음 철수 동섬인가 저기서 12시 철수 안 됐나?
총바위요.
총바위 12시 철수가.
예, 예.
그러면 내 그때 글로 좀 옮겨줄래?
아, 그거 안 되던가요?
내 여기 장승포 크루즈 지나갈 때마다 너울침 맞아갖고 완전 생지 됐다, 생지.
<laughs> 알겠습니다, 형님. 준비해 계시면은 갈게요. 12시 그 철수 때 옮겨드릴게요.
오케이, 알았어.
예.
자, 포인트를 옮겼습니다. 북여에서 너울이 너무 심하게 넘어와서 지금 이렇게 포인트 이동을 했습니다. 여기는 총바위입니다. 총바위. 이제 총바위에서 첫 번째 캐스팅 들어갑니다. 물 잘 간다. 감성돔 낚기에는 물이 조금 빠르네요. 자, 지금 조류가 왼쪽으로 상당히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2시간 만에 조류가 멈췄습니다. 다시 던져볼게요. 자, 이번에는 조금 더 멀리 던져볼게요. 오케이, 잘 들어갔어, 잘 들어갔어. 자, 이번에 한 마리 하자. 한 마리 하자, 한 마리 하자. 왔어. 오케이. 오케이, 왔어. 우와, 크다. 우와, 크다, 크다. 와, 좋다, 좋다. 야. 아, 카메라 안 켜고 있는데 보네. 우와. 우와, 힘 봐라. 미쳤다, 미쳤다. 와. 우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들어가라, 들어가라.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아, 바로 이 맛에 합니다. 바로 이 맛에.
야, 멋진 놈 한 마리 했습니다. 야, 사이즈 좋죠? 물이 만조가 지나서까지도 약하게 왼쪽으로 물이 가다가 이제 물이 거의 서서 거의 안 움직일 때, 장타를 쳐서 물이 안 갈 때, 그때 나왔습니다. 자, 비슷한 자리에 다시 던졌거든요. 또 한 마리 나올지 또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입질? 그렇지, 입질이가 저거. 그렇지, 한 마리 더 왔다. 그렇지, 한 마리 더 왔다. 우샤! 그렇지. 아, 좋고 좋고 좋고. 아, 좋고 좋고. 오케이. 아이씨야. 자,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세 마리 가야죠, 세 마리. 두 마리 했으면 세 마리 해야죠. 동조가 확실하니까 그냥 막 쭉쭉 가져가네. 아, 세 마리를 향해서 고고싱. 자, 동조 밑밥 한 세 주걱 넣었고요. 이번에도 잘 들어갔기 때문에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요 앞에 고기가 몇 마리가 있는 것 같네요. 보니까 감시는 이렇게 어기적 어기적 하는 물에 제일 잘 물어요. 지금 물도 딱 좋거든요. 잘하면 한 마리 정도 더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지, 들어갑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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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왔다. 왔어. 그렇지. 우와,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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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우와, 크다. 우와, 크다 크다. 우와, 너무 큰데. 와, 임마도 한 5자 되겠다. 아따, 좋다 좋다. 오케이.
<laughs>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야, 한 10분 만에 한 3마리 잡은 것 같아요. 와, 45는 되겠는데요. 와, 박한이 가득 찼습니다. 가득 찼어. <laughs> 지금 중날물인데 아까 날물 방향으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던 조류가 다시 위로 올라가네요. 이제 밑밥도 별로 안 남았고 조금 있으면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조류가 다시 잘 가다가 또 섰어요. 자, 기회가 한 번 더 오려나. 조류 섰을 때도 잡아내야 됩니다. 자, 아까랑 비슷한 상황인데, 자, 과연 한 마리 더 올지. 제발 한 마리 더. 제발, 제발 한 마리 더. 그렇지, 왔다. 왔어. 그렇지. 우와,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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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오케이 오케이. 우와, 가을 감시 많이 있습니다. 우. <laughs> 야, 이거 사자다. 이건 사자다. 그렇지. 자, 물이 딱 좋게 가니까 바로 한 마리 오죠. 자, 네 번째 감성돔입니다. 네 번째. 야도 사이즈가 40, 40 한 1, 2 나오겠네요. 오늘 감시 대박이다. <laughs> 대박이다, 대박. 자, 이제 네 마리 했으면 다섯 마리 해야죠. 자, 다섯 마리를 향해서 캐스팅! 오, 다시 물이 약간 오른쪽으로 갑니다. 좋아. 아까 오른쪽으로 갈 때도 입질 잘했으니까 이번에도 또 기대가 됩니다. 다섯 마리 가나요? 아, 이제 마지막 캐스팅하고 정리하겠습니다. 물은 적당히 잘 예쁘게 가는데 입질을 안 하네요. 이번을 마지막으로 던지고 이제 정리해야겠습니다. 자, 마지막 캐스팅 갑니다. 자, 마지막 캐스팅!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섯 마리는 실패했고요. 감성돔 4마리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막 잡아 놓잖아.
뭐 짠짠한 거 4마리
씨알이 잡힐까봐.
뭐 그냥 뭐 괜찮아요.
근데
형님, 한 마리 보였어요.
뭐야? <laughs> 와, 이때까지 얼마나 입이 간지러웠을까?
한 건 했지? <laughs>
얼마나 입이 간지러웠을까?
요즘 고기가.
예.
우와, 얼마나 입이 간지러웠을까? 이거 말하고 싶어.